일본어 독학을 도와주는 콩쌤의 오늘은 동사 ます형 같이 연습해 볼까요? 자, 동사의 ます형 뜻은 뭐뭐 할게요 또는 뭐뭐 합니다 로 해석이 되죠. 즉 현재형과 미래형 다 의미가 있는 형태고요. 만드는 법은 삼 그룹, 이 그룹, 일 그룹 동사 그리고 예외 일 그룹에 따라서 만드는 법이 다릅니다. 자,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한번 동사 보면서 같이 볼까요? 자, 삼 그룹 만들어 보세요. 하다, する. 합니다, 할 겁니다는 します, します. 자, 이렇게 삼 그룹 동사는요, 그냥 외우셔야 됩니다. 오다, 来る. 옵니다, 올 겁니다. 来ます, 来ます. 외우세요. 자, 공부하다, 勉強する. 공부합니다. 勉強します. 운동하다는 運動する. 운동합니다. 그렇죠? 運動します. 자, 이번엔 이 그룹 동사입니다. 자, 이 그룹 동사의 특징은요, 끝에 있는 히라가나가 る여야 되고요. 그리고 る 앞이 이 단이나 에단인 동사들의 모음이었어요. 자, 그 이 단이냐 에단이냐라고 하는 거는 결국 이 모음을 취하느냐 에 모음을 취하느냐랑 같은 뜻이라고 했었는데요. 자, 대표적으로 보다가 있죠. 見る, ル로 끝났고 앞이 이, 미, 이 단이죠. 자, ます형은 봅니다, 볼 겁니다. る를 떼고 붙이면 되니까 見ます. 먹다 食べる, 먹습니다. 食べます. 자다 寝る, 잡니다. 寝ます. 起きる, 일어납니다. 일어날 겁니다는 起きます. 着る, 입습니다. 着ます. 있다, 사람, 동물이 있답니다. いる, 있습니다. います.
열다, 開ける, 엽니다. 開けます. 닫다, 閉める. 닫습니다. 닫을 겁니다. 閉めます. 가르치다, 教える. 가르칩니다. 教えます. 기억하다, 覚える. 기억합니다. 覚えます. 대답하다, 答える. 대답합니다. 答えます. 생각하다, 考える. 생각합니다. 考えます. 자, 이번엔 일 그룹 동사입니다. 자, 삼 그룹과 이 그룹 동사를 제외한 모든 동사가 일 그룹 동사가 되겠고요. 기본적으로 끝이 る로 끝나지 않으면 모두 일 그룹 동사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る로 끝났더라도 앞이 이 단이나 안, 에단이 아닌 아단, 오단, 우단이 오게 되면 일 그룹 동사에 들어가죠. 자, 일 그룹 동사를 ます형으로 만들 때는 끝에 있는 우단을, 우 모음을 이 단으로, 즉 이 모음으로 만들고 ます를 붙인다가 원칙입니다. 자, 해볼까요? 자, 사다, 買う, 우를 이로 바꿔야 되죠. 그래서 삽니다. 買います. 하나만 더 설명해 드릴게요. 자, 만나다, 会う, 우를 이로 만들어서 만납니다는 会います. 자, 여러분 계속 해보세요. 노래하다, 歌う. 노래합니다. 歌います. 씻다, 洗う. 씻습니다. 洗います. 받다, もらう. 받습니다. 받을 겁니다. もらいます. 이해하다, 알다. わかる. 이해합니다. 알겠습니다. わかります.
타다 乗る. 자, る로 끝났지만 앞이 の, 오 모음을 취하고 있죠. 오단인 の가 왔어요. 그래서 일 그룹입니다. 자, 탑니다. 乗ります. 있다, ある. ある는 사물이 있다죠. 있습니다. あります. 보내다, 送る. 보냅니다. 送ります. 기다리다, 待つ. 기다립니다. 자, つ가 ち로 바뀌어야 되겠죠? 待ちます. 들다, 持つ. 듭니다. 持ちます. 가다, 行く, 갑니다. 行きます. 쓰다, 書く, 씁니다. 書きます. 듣다, 聞く, 듣습니다. 聞きます. 걷다, 歩く, 걷습니다. 歩きます. 수영하다, 泳ぐ, 수영합니다. 泳ぎます. 서두르다, 急ぐ, 서두릅니다. 急ぎます. 죽다, 死ぬ, 죽습니다. 死にます. 놀다, 遊ぶ, 놉니다. 遊びます. 부르다, 呼ぶ, 부릅니다. 呼びます. 마시다, 飲む, 마십니다. 飲みます. 읽다, 読む, 읽습니다. 読みます. 쉬다, 休む, 쉽니다. 休みます. 이야기하다, 話す, 이야기합니다. 話します. 자, 내다, 제출하다의 뜻입니다. 出す, 제출합니다, 냅니다. 出します. 빌려주다, 貸す, 빌려줍니다. 貸します. 끄다, 消す, 끕니다. 지우다란 뜻도 있어요. 消します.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예외 일 그룹 동사 살펴보겠습니다. 예외 일 그룹 동사는 끝이 る로 끝나고 그 앞이 이 단이나 에단이 오지만 이 그룹에 들어가지 않고 예외적으로 일 그룹으로 들어간다 해서 예외 일 그룹 동사라고 부릅니다. 자, 대표적으로 帰る, 돌아가다가 있죠. 집에 돌아가다 帰る. 집에 돌아갑니다. 帰ります. 들어가다 入る. 들어갑니다. 入ります. 달리다 走る. 달립니다. 走ります. 자르다 切る. 자릅니다. 切ります. 알다 知る. 압니다. 知ります. 네, 모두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 잘 연습해 보셨죠? 자, ます형으로 활용하는 문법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ます형만은 입에 벨 수 있도록 동사의 기본형과 함께 외울 수 있으면 더 좋습니다. 잘 외워서요. 나중에 다른 문법이 들어와도 헤매지 않고 잘 공부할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皆さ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